신약 성경 313페이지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11절에서 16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1인 1사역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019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 교회의 여러 사역들을 위해서 사역위원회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은 성경에서는 우리 교회를 우리의 몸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어떻게 하면 건강합니까? 우리가 건강한 몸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 건강한 교회의 사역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12절에 보게 되면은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성도들이 신앙 안에서 잘 양육이 되어서 봉사의 일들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죠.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은 각 지체가 되어서 이 교회의 한 지체, 부분들을 담당하는 것이죠. 자, 사람의 몸에는 다양한 기관들이 있습니다. 우리 몸의 골격을 유지하고 또 움직이게 하는 가장 중요한 뼈, 이 근육들이 있죠. 뼈가 없으면 이 사람의 형체를 갖출 수 없잖아요. 또 근육이 있어야 힘을 쓸 수 있습니다. 또 우리 음식을 섭취하고 배출하게 하는 소화기관들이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속에서 이 위나 또 여러 대장이나 이런 여러 기관들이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죠.
또 노폐물을 배설하는 배설기관도 있습니다. 먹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또 배설도 또 잘해야 되죠. 또 우리 몸에 피를 돌게 하는 심장과 혈관에 여러 순환 기관들이 있습니다. 이 심장이 있고 또 여러 우리 이 피가 도는 뭡니까? 이 동맥, 정맥 이런 여러 혈관들이 있죠. 또 우리 숨을 쉬게 하는 호흡기관이 있습니다. 폐가 있고 또 우리가 코가 있어서 이렇게 숨을 쉬죠. 또 사람의 몸을 움직이게 만드는 뇌와 신경계들이 있습니다. 머리, 브레인이 있어서 뇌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반응을 취합하고 또 명령을 내리죠. 또 몸에 여러 신경이 다 있어서 우리가 감각을 하고 또 그것을 움직입니다. 우리 몸에 우리 눈에 보이는 기관도 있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기관들도 있지만 다 나름대로 필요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런 기관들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보면은 다양한 직분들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에 보게 되면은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또 교회에도 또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많은 직분들이 있습니다. 장로님도 있고 또 집사님도 있고 또 우리 교회에서는 뭐 권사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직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몸과 같이 다양한 직분이 있고 다양한 역할과 다양한 사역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생각을 해보면요, 어린 아이들, 유아들, 또 유치부 아이들, 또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육부가 있죠. 또 우리 이제 지금은 방학이지만 이제 곧 2월 달에 개학하는 우리 한국학교, 토요일마다 또 한국학교도 있습니다. 또 좀 더 잘한 우리 교회 부서들을 보게 되면은 이제 청년부도 있고 또 우리 영어부도 있고 또 우리 장년부, 또 우리 각 기관들이 있죠. 전도회도 있고 구역도 있고 또 우리 교회 여러 부서들이 있습니다. 찬양팀과 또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 우리 찬양 부서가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 예배를 돕는 영상팀, 음향팀, 또 우리 교회 모든 그 인터넷 사역들을 하고 있는 네트워크팀, 또 예배 안내를 맡고 있는 예배부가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에는 중보기도팀도 있고 새가족 사역팀도 있고 또 말씀 묵상반, 또 도서팀, 또 이런 여러 양육 관련된 부서들도 있습니다. 또 전도와 선교, 또 구제와 이 모든 사역들을 하고 있는 전도 선교부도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죠. 거의 매달마다 행사가 하나씩 있는데 행사팀과 또 우리 주방 사역팀, 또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차량 운전하는 봉사팀, 또 교회 여러 환경 미화를 하고 있는 미화팀, 또 우리 실버 사역, 우리 어르신들을 섬기는 실버 사역팀, 이런 여러 친교 봉사부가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의 건물을 관리하는 관리부가 있죠. 또 우리가 헌금을 하게 되면은 그 모든 수납과 지출을 담당하는 재정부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사역들이 교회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에 다양한 기관들을 두셔서 그 몸들이 각자 맡은 일을 하는 것처럼 우리 교회에도 여러 가지 수많은 부서들이 있어서 또 그 부서들에서 각자 각자에게 맡겨진 일들을 하도록 그렇게 하신 것이죠. 우리 몸의 기관들은 각자 자신이 맡은 일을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몸을 생각을 해보면요, 몸에 한 기관이 두 개, 세 개씩 있을 필요는 없죠. 예. 우리 만약에 입이, 야, 내가 입이 제일 중요하지, 내가 말을 해야 되고 또 이 음식도 먹어야 되고 바쁘니까 입이 두 개가 있으면 좋겠다. 입이 중요하니까. 만약에 자기 생각에 자기보다 더 필요 없는 코를 없애고 입만 두 개를 갖는다면 그 사람의 모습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상하지 않아요? 또 만약에 숨을 쉬는 것이 중요하다고 입을 없애고 코를 두 개로 하면 그것도 이상하죠. 예, 입도 있어야 되고 코도 있어야 되고 각자 필요한 대로 다 있는 것이죠. 또 우리 한 기관이 혼자서 두세 가지 일을 다 할 수 없습니다. 심장이 자기가 튼튼하다고 심장이 간이나 다른 장기의 역할까지 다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심장은 피를 모았다가 피를 다시 보내는 그 역할만 하는 것이죠. 각자 자기가 맡은 일만 잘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우리 많은 성도들이 있고 또 많은 부서들이 있는데 각자 각자가 다 맡은 일이 있어요. 한 사람이 모든 부서에 다 가서 감 나와라 배 나와라 그거 다 참견하고 다닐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각자 자기에게 맡겨진 사역들이 있고 그 사역들을 잘 감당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에도 1인 1사역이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우리 몸에서 한 기관이 하나의 역할을 하듯이 우리 교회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 각자 각자 한 가지 사역들을 하자라고 하는 것이죠.
혼자서 모든 일을 다 할 수 없습니다. 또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교인들 각자가 작은 일이라도 하나씩 하나씩 서로 나누어서 하는 것이 더 유익하고 개인적으로나 또 교회적으로 더 좋습니다. 우리가 교회의 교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한 지체가 되는 것이죠. 한 부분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교회의 한 지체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 교회 사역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서로 역할을 나누어서 하면 돼요. 예, 우리 모든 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들이 다 있어요. 몸의 각 기관들이 자기 맡은 역할을 묵묵히 잘 해야 건강합니다. 우리 눈에 잘 보이는 곳뿐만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많은 기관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눈에 보이는 기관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기관이 더 훨씬 많죠. 우리 외형적으로 보면 머리카락, 눈, 코, 입, 귀, 피부 이렇게 보지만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기관들이 있습니까? 몸의 어느 한 부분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온몸이 큰 고통과 어려움을 함께 당하게 됩니다. 예. 다른 데는 다 멀쩡해요. 괜찮은데 예를 들어서 위가 아프다. 그러면 위 너 혼자만 아파라. 다른 몸은 괜찮습니까? 아니죠. 다 같이 고생하는 것이죠. 발을 다쳤다. 그러면 발만 불편하면 됩니까? 다른 기관도 못하죠. 다른 기관도 어디를 못 가잖아요. 자기가 맡은 일이 크든지 작든지 모두 각자 자신의 맡은 역할을 충실히 잘해야 몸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안 보이는 곳에 있어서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자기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고 있는 그 기관들에게 우리가 감사를 더 해야 되겠죠. 남이 안 본다고 또는 안 알아준다고 우리의 심장이나 폐가 놀거나 쉬면 큰일 나죠. 예. 맨날 우리가 거울 보고 머리 손질하고 그냥 눈썹 그리고 화장하고 얼굴만 하니까 이 폐나 아니면 심장이 기분 나빠가지고 나도 일을 많이 하는데 나는 거울도 한 번도 안 보여주고 나를 위해서는 건강한 것도 한 번도 안 주고 맨날 얼굴에만 찍어 바르니까 만약에 심장이나 폐가 나는 오늘부터 일 안 해 파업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살 수가 없잖아요. 자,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의 사역에 있어서도 눈에 잘 보이는 그런 사역들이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 잘 보이는 사역이 있어요. 또 우리 교회에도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잘 알아주지 않는 사역들이 훨씬 더 많아요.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알아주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기의 맡은 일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주일에 한 번 드려지는 예배를 위해서도 또 주중에도 많은 분들이 예배를 준비하고 또 예배 전, 예배 후에도 많은 분들이 또 예배를 위해서 많은 섬김과 헌신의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분들의 섬김과 사역이 있기 때문에 교회의 모든 예배와 모든 사역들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죠. 보이는 곳에서 뿐만이 아니고 특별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수고하며 봉사하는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자신이 맡은 일들을 성실하게 잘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몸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몸의 각 기관들이 서로 협력해야 합니다. 몸의 기관들이 서로 경쟁하거나 다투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얼굴이 예쁘다고 얼굴이 맨날 얼굴만 사진 찍을 때 얼굴만 찍고 이러니까 손이 기분 나빠가지고 내가 맨날 굳은 일은 다 하고 내가 음식도 만들고 설거지도 하고 손 다치면서 내가 일은 다 하는데 맨날 얼굴만 사진에 나오니까 손이 기분 나빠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안 되겠다, 이 얼굴을 좀 내가 혼내줘야 되겠다, 자기 손으로 막 얼굴을 때리는 거야. 자기 막 손으로 자기 얼굴을 때려요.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없죠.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은 이제 멘탈에 좀 문제가 생긴 사람이죠. 얼굴이 예쁘면 손도 함께 영광을 받는 것이죠. 우리 몸의 각 기관들이 서로 협력해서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 서로가 함께 영광을 받는 것이죠. 그래야 건강한 몸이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도 모든 기관들, 사역들이 서로 연결되고 서로 연합이 되어야 건강한 교회, 건강한 사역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 4장 16절에 보게 되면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자, 온 몸, 이 교회의 각 마디가 서로 서로 도움을 받고 서로 서로 연결된다. 서로 서로 연결된다. 만약에 우리의 신앙생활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일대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물론 중요하죠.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을 나 혼자만 하겠다. 그러면 어때요? 교회에 올 필요가 없죠. 집에서 혼자 그냥 방송으로 인터넷으로 설교 듣고 혼자 성경 읽고 혼자 기도하고 혼자 찬송 부르고 혼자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성경책 하나 들고 어디 산속이나 어디 무인도에 가서 혼자 거기서 그냥 기도하고 혼자 찬송 부르고 혼자 말씀 보고 혼자 신앙생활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도록 않으시고 서로 함께 모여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도록 교회를 만드신 줄 믿습니다. 교회의 뜻 자체가 그렇잖아요. 에클레시아, 사람들을 불러 모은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 말씀하셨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혼자서도 신앙생활을 잘하지만 우리가 두 사람, 세 사람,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함께하는 신앙생활도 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대인들이 외롭다고 그래요. 외롭다고 그래요. 교회 가도 외롭다. 교회 가도 사랑이 없다. 그런 컴플레인을 많이 합니다. 자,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그 사랑이 없는 것은 교회가 사랑이 없어서 사랑이 없는 게 아니고 나에게 사랑이 없는 거예요. 내가 사랑이 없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면 되죠. 모든 인간관계는 주는 대로 받게 돼 있거든요. 내가 먼저 사랑하면 되잖아요. 자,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사랑할게요. 제가 먼저 사랑할게요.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죠. 내가 먼저 사랑하면 되죠. 자, 우리 교회에서도 서로 연결돼야 돼요. 연결. 교회 생활을 외롭게 하지 마시란 말이에요. 교회에 와서 물론 예배 드리는 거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나 예배만 드리고 가면 그 신앙생활의 절반만 하는 거예요. 절반만. 함께 모여서 우리 전도회도 하고 구역도 하고 또 우리 사역 은사, 하나님 주신 은사를 가지고 사역팀에서 같이 교회 봉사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렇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교회를 만드신 것이죠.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자, 우리 성도들이 서로 연합해서 하나님 주신 은사대로 열심히 섬길 때 그 몸이 건강해지는 것처럼 교회가 건강하고 교회가 자라게 되죠. 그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서로 사랑할 때, 성도들이 서로 사랑할 때 그 교회가 자라게 되는 것이죠. 교회는 화목이 중요합니다. 서로 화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옆에 있는 형제를, 우리 자매를 우리가 용서하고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교회 생활이죠. 화목하기 위해서는 서로가 서로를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우리의 몸에 여러 지체들이 있는데 너는 필요 없다, 너는 쓸모없다, 그러면 큰일 나요. 그러면 큰일 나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무식한 사람이에요. 우리의 몸의 각 지체가 얼마나 각자 각자 중요한 소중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사람이에요. 우리 교회도 다양한 성도들이 있는데 다 필요한, 다 중요한 그러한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예, 당신 필요 없다, 그렇게 말하면 그 사람은 무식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다 필요하기 때문에 다 소중한 존재로 우리를 한 교회에 불러 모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서로를 귀하게 여겨야 돼요. 또 서로를 존중해야 돼요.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으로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제가 전에 한국에 있을 때 저희 어머님께 들은 이야기인데, 교회에는 깡패도 필요하다. 우리 어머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어떤 교회, 시골 교회에 깡패가 하나 있었는데 어떻게 이 깡패가 무슨 마음을 먹었는지 교회를 나오는 거예요. 교인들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소문도 별로 안 좋은 사람이고 교회 와서 뭐 거들먹거리면서 다니니까 사람들이 너무너무 그냥 불편한 거예요. 저 사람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 없었으면 좋겠다. 그런데 어느 날 그 교회에 어떤 동네 불량배들이 와서 이제 해코지를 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다 순하고 착해가지고 어떻게 뭐 아무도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깡패가 나서가지고 울퉁불퉁 막 나서가지고 막 교회 손대지 마라, 건들지 마라 하고 그 교회 사람들을 보호해줬다. 그래서 나중에 교인들 하는 말이, 아, 교회는 깡패도 필요하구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다 필요가 있어서 사람들을 불러 모아주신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분들 한 분도 필요 없는 사람이 없는 줄 믿습니다. 예. 저분은 왜 저럴까? 그분은 특별한 은사를 가진 거예요. 저분은 왜 나하고 다를까? 우리하고 왜 다를까? 다른 것은 잘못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분에게 특별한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을 그분은 할 수 있는 은사를 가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른 사람을 우리가 인정해 주는 거예요. 존중해 주는 거예요. 당신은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예, 당신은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서로를 귀하게 여길 수 있고 또 우리가 화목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지체의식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교회라고 하는 몸의 한 일부예요. 내가 이 몸 전체가 아니고 나는 한 부분이에요. 나는 손이고 또 당신은 발이고 또 당신은 눈이고 또 당신은 코고 당신은 입이고, 우리가 모두 각 한 부분 부분 지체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은 개인전이 아니고 단체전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혼자 신앙생활하는 곳이 아니고 함께 모여서 신앙생활하는 곳이기 때문이죠. 교회는 팀 플레이를 하는 곳입니다. 함께 이기고 함께 지는 것입니다. 그게 단체전이에요. 개인전이 아니고 단체전입니다. 승리하면 함께 영광을 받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서로 팀워크가 잘 맞아야 돼요. 단체전은 항상 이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해요. 각자 각자 다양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적재적소에 배치가 되고 서로 연결되고 서로 화목할 때 최상의 경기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지금 어디에서 합니까? 아시안컵 지금 축구하고 있잖아요. 예, 그 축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축구를 하고 있는데, 축구에서 골을 넣기 위해서는 어시스트가 필요하죠. 아무리 골을 잘 넣는 사람도 혼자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누군가 뒤에서 센터링을 해주고 패스를 해줘야 그 스트라이커가 그 골을 받아가지고 얼른 차가지고 골을 넣죠. 골을 넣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시스트, 도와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배구 경기를 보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스파이크를 하잖아요. 스파이크를 합니다. 그 스파이크를 하기 위해서 혼자 할 수 없어요. 축구는 11명, 배구는 6명, 다 팀 경기거든요. 누군가 수비를 해줘야 되고 리시브를 해줘야 되고 세터가 토스를 해줘야 되고, 그래야 또 이거 스파이크를 해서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우승을 하면 모두가 함께 메달을 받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사역들이 서로 연결되고 서로 도와주고 서로 세워줘야 돼요. 한 사람이 스타가 되는 게 아니고 우리 모두가 함께 같이 이기고 함께 영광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2019년 새해 우리 교회 1인 1사역 여러분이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다양한 기관들이 있어요. 다양한 부서들이 있어요. 서로 협력해서 우리가 함께 서로 세워나갈 때 우리 교회가 건강한 몸처럼 건강한 교회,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귀한 헌신과 사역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큰 복을 주시고 부흥을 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그 사역을 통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신앙이 더욱 성숙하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세상 가운데 외로운 존재로 남겨두지 아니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를 교회로 불러 모아주셔서 하나님을 함께 예배하며 서로 사랑하며 함께 교회를 세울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신 직분과 은사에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게 하시고 성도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교회를 세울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는 곳에서, 특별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주님을 섬기며 교회를 섬기는 우리 귀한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늘 기쁨 있게 하시고 감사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은혜가 늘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길 때 주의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저희들의 가정에도 복을 주시고 생업에도 복을 주시고 주의 몸된 교회도 크게 부흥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